선고를 내리죠.
이대로 영원히.
선고를 내리죠. 지켜요.
이 칼날 아직 느리다.
자자. 지켜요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.
막이 내리네요.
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.
아직 느리다.
달려라 적토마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선고를 내리죠.
영원한
고작 이런 녀석에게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춤추자.
우리 텔지. 따라잡을 수 없을걸.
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 지켜요.
이 칼날 아직 느리다.
자자. 지켜요.
원한다면
선고를 내리죠.
이대로 영원히.
막이
시면의 경계를 부수고
고작 이런 녀석에게.
너의 죽음 받아가마. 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선고를 내리죠.
영원한
따라잡을 수 없을걸.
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 고작 이런 녀석에게. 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영원한 안식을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이 칼날 아직 느리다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잘 보게나. 자네한테 관심 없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춤추자 내 재물이 될지. 이대로 영원히 꿰뚫어라.
영원한 안식을.
불꽃의 창이여.
아직 느리다. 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
흥미로웠습니다.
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너의 죽음 다가오고 부족했군.
고작 이런 녀석에게 따라잡을 수 없을걸.
너의 죽음을 느껴라. 영원한 안식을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지켜요. 파멸은
선고를 내리죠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여신의 명이란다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 춤추자 비원의 재물이 될지. 막이 내리네요. 승리를 위하여!
아직 느리다. 이렇게 끝나는
차원을 뛰어넘어 여신의 명이란다.
하지 못했어. 따라잡을 수 없을걸.
이 칼날에 공포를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 이 칼날에 아직 느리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시면의
꿰뚫어라. 불꽃의 창이여.
아직 느리다. 이렇게 끝나는
각오하세요.
달려라 적토마.
춤추자 재물이 될지.
낙원의 넌 필요 없어.
영원한
따라잡을 수 없을걸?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맡기마.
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영원한 안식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 나의 검은 결정한다.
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 여기까지인가? 자, 육십오 페이지. 여기까지인가?
따라잡을 수 없을걸?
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잘 보게나.
내리죠. 자자.
이브 고작 이런 녀석에게. 불꽃의 창이여! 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영원한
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
지지 않는
선고를 내리죠.
꿰뚫어라! 불꽃의 창이여! 따라잡을 수 없을걸? 고작 이런 녀석에게. 춤추자 재물이 될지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
이브 고작 이런 녀석에게.
이 칼날 공포를. 어! 아직 느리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 춤추자꾸 재물이 될지니 막이 내리네요.
이대로 영원히.
꿰뚫어라. 불꽃의 창이여.
아직 느리다.
어딜 보는 거야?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. 각오는 되어.
선고를 내리죠.
안식을.
오늘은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막기마. 선고를 내리죠.
나의 검은 결정한다. 원한 안식을.
선고를 내리죠. 선고를 내리죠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
자자.
여신의 명이란다.
막지 못했어.
명이란다.
막지 못했어. 따라잡을 수 없을걸. 지지 않는
나의 검은
막이
결정한다.
이런 녀석에게.
내리네요.
안식을. 내 검은 무적이다.
막이 내리네요. 따라잡을 수 없을걸.
이 칼날에 어! 이 칼날에 공포를. 어!
달려라! 적토마!
불꽃의 창이여.
아직 느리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. 춤추자꾸 내 재물이 될지니 막이 내리네요. 꿰뚫어라. 불꽃의 창이여.
아직 느리다.
흥미로웠습니다.
어딜 보는 거야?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. 지지 않는
붉은 태양 아래 달려라! 적토마!
각오는 되어라.
달려라! 적토마!
고작 이런 녀석에게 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이 칼날에
달려라! 적토마!
내 검 무적 영원한 안식을. 이것은 내 검 무적이다. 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달려라! 적토마!
나의 검은 결정한다. 내 검 무적 영원한 안식.
선고를 내리지. 선고를 내리지. 선고를 내리지.
넌 날 막을 수 없다.
빛의
자자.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따라잡을 수 없을걸?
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머리가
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선고를 내리지.
나의 검은 결정한다. 나의 검은
여신이시여.
내 검은 무적이다.
선고를 내리지.
이것은 폭풍이다. 감히 나를 막아설 것이냐. 내 검은 무적이다.
빛의 여신이시여.
선고를 내리지. 선고를 내리지.
지켜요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 아직 느리다.
자자.
이브 고작 이런 녀석에게. 불꽃의 창이여! 나의 의지는 방해할 수 없어.
여신의 명예란다.
이제 시작이라고요.
따라잡을 수 없을걸?
막이 내리네요.
내 검 무적이다.
따라잡을 수 없을걸?
이 칼날에 이 칼날에 공포를. 어!
선고를 내리죠.
또 아직 느리다. 여기까지인가.
붉은 태양 아래 성역이 타오르는구나. 히야! 또 이리야! 으아! 시면을 꿰뚫어주마! 또, 또, 달려라! 적토마!
영원한 아직 느리다.